과거에는 쉰 살 정도에 은퇴를 하고 나면 이십 년 좀 넘게 살다가 세상을 떠나는 게 보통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육십 대에 은퇴한다고 해도 아직 삼, 사십 년은 더 살아야 하죠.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노후 설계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주로 노년의 재테크, 연금 등 재정적인 문제와 자식 손주들과의 관계 등이 단골 메뉴로 등장하죠. 그러나 노후의 옷차림이 다른 노후 계획만큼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이제와서 무슨 옷타령, 편한게 최고지.
젊었을 때 입었던 옷은 치수가 안 맞는 건 둘째치고 이제는 안 어울려요.
그래서 오늘은 나이 들수록 옷차림에 반드시 신경 써야 하는 이유 세 가지에 관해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당신의 클릭 한 번으로 다음 영상을 빠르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고령화 사회의 노동 구조 변화. 대한민국은 고령화 속도가 세계에서 가장 빠른 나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면 우리나라도 본격적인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게 되죠. 이에 따라 사회 경제적 구조가 바뀔 전망입니다. 특히 노동력의 구조적 변화가 예상되죠. 이런 변화는 노인들이 사회활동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만들 것이며 일자리 시장에도 활기를 불어넣을 것입니다. 이 같은 전망하에 고령화 사회인 한국에서 노인들이 살아가기 위한 전략으로 경쟁력을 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은퇴 후에 세상의 등을 돌리고 숨어서 나이 들기만 하는 시대는 이제 지났습니다. 스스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이미지 관리를 등한시해서는 안 되며 옷차림은 이미지를 결정짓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의복이란 사람을 변화시켜주는 마술과 같은 기능을 하죠. 옷차림으로 우리는 원하는 자신의 이미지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 상대를 봤을 때 옷을 보고 그 사람의 나이, 지위, 취향, 직업까지 유추할 수 있죠. 굳이 이런 말을 하지 않아도 외모가 가지는 경쟁력은 우리가 젊어서부터 익히 느끼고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외모로 보고 판단하는 건 좋지 않다고 말하지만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에 아직까지도 첫인상에서 시각적 정보를 통해 어느 정도 판단을 내립니다. 그러므로 나이 들수록 옷으로 자신을 꾸며야 합니다. 이 말은 화려하거나 비싼 옷을 입으라는 게 아니라 옷을 아무렇게나 입지 말라는 뜻입니다. 제 주변을 둘러보면 옷을 깔끔하게 입는 친구가 눈에 띕니다.
반면에 대기업 사장에 잘 나갔던 한 친구는 나이 들수록 배도 나오고 점점 망가져 삼십 년 전에 유행하던 체크무늬 골프 바지를 입고 나타나는가 하며 목 늘어난 티셔츠에 점퍼 차림으로 다닙니다. 본인은 편할지 모르지만 보기에는 너무 궁해 보여 안쓰럽기까지 하죠. 외식 한 번의 값으로 새 티셔츠를 살 수도 있고 해외여행 한 번 가는 비용의 일부로 아내나 남편에게 좋은 옷을 사줄 수도 있습니다. 옷은 자신을 꾸미는 수단이자 개인의 품격을 보여주는 방법이므로 나이가 들수록 옷차림을 신경 써서 좋은 인상을 주는 게 중요합니다. 또 옷차림에 신경 쓰면 격식 있는 장소에 초대받을 기회가 많아지고 귀인과 행운을 얻을 가능성이 커지기도 합니다. 이제는 나이 들어 은퇴했다고 사회생활을 아예 졸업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늘 옷차림에 신경 쓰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두 번째, 옷차림은 태도의 거울입니다. 지난주 저는 친구의 빈소에 다녀왔습니다. 그 친구는 사람을 좋아하고 술, 고스톱을 좋아했습니다. 십 년 전에 뇌졸중으로 쓰러졌었고 그로 인해 거동조차 힘들어 꾸준한 재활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러던 도중 몇 개월 전 다시 의식을 잃어 요양병원에서 마지막 생을 보냈습니다. 살아생전에 베푼 덕이 많은지 장례식에는 문상온 사람들로 넘쳐났죠. 그중 어떤 네 분이 가장 눈에 띄었는데 그 이유는 등산복 차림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등산 갔다가 비보를 듣고 곧장 왔다곤 하지만 임종이라면 모를까 문상은 일 분 일 초가 급한 게 아닌데 최소한 집에 들러서 옷을 갈아입고 오는 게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등산복은 색도 화려하고 컬러풀하죠. 이러한 밝은 색은 야생동물이 싫어해 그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도 있고 등산하다가 조난당했을 때 눈에 더 잘 튀므로 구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알록달록한 색깔이 문상 온 어두운 계열의 옷차림을 한 다른 사람들 사이에서 눈에 튀는 것입니다. 더욱이 그들은 빈소가 마치 술판인 마냥 소주를 마시며 시끄럽게 떠들어댔습니다. 만약 그들이 집에 들러서 옷을 갈아입고 문상을 왔다면 과연 그곳에서 술판을 벌이며 왁자지껄 떠들었을까요? 등산복을 입고 온 것부터가 그들의 마음가짐을 보여줍니다. 이런 일을 겪으니 상황에 맞는 적절한 옷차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깨닫습니다. 그 자리에 대한 존중과 예의는 우리가 선택하는 옷차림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문상을 갈 때의 복장에 대해 생각해보면 화려하거나 밝은 옷은 피하고 약간 어두운 계열이나 차분한 색상의 옷을 입는 것이라는 것은 어린아이도 아는 상식입니다. 상황에 맞는 옷차림은 고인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이며 문상 오는 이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어디서든지 센스 있게 입는 옷차림은 그 사람을 빛나 보이게 하고 때와 장소를 구별하지 못하는 차림은 개념 없는 사람으로 낙인 찍히기도 합니다. 우리가 나이 들어서도 대접받기 위해서는 늘 상황에 맞는 적절한 의복을 갖춰 입어야 합니다. 타인에게 존중받기 바란다면 내가 먼저 그 자리에 걸맞는 복장을 갖춤으로써 예의를 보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몸의 변화 속도를 늦출 수 있다. 노년이 되면 어쩔 수 없는 현상이 바로 체형의 변화입니다. 체형 변화는 사실 신체적 쇠퇴라고 봐도 무방하죠. 이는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누구나 겪게 됩니다. 사이즈 코리아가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여성은 나이가 들면서 키는 줄고 가슴과 허리둘레는 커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근육이 줄어들고 체지방의 분포가 달라져서 얼굴과 다리의 지방은 줄고 배와 엉덩이는 늘어나는 근감소성 비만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과거와 비교하면 노년기의 몸의 변화 속도가 더뎌지고 있으며 이것도 사람마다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사람의 신체 나이를 알고 싶으면 나이에 영 점 팔을 곱하면 된다고 하죠. 만약 이제 육십이라면 옛날 기준으로는 마흔여덟 살쯤 되는 겁니다. 예전에 노인을 대상으로 한 삼 차원 신체 치수 측정 조사를 통해 이와 같은 변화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조사에 참여했던 저는 칠십 세에서 팔십오 세 사이의 어르신을 많이 만나는 기회가 있었는데 팔십 세 전후로 각자 몸의 변화 추이가 매우 다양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는 영양 섭취와 운동 등 건강관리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생각과 명랑하고 활발한 성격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는 걸 알 수 있었죠. 와인이 시간이 지나면서 그 향기와 맛이 그윽해지듯 인간 또한 나이가 들면서 신체는 늙지만 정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성숙한 아름다움을 풍길 수 있습니다. 이 같은 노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것이 바로 옷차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옷은 나이든 몸과 마음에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는 훌륭한 도구 중 하나죠. 옷은 그 자체로 불가사의한 힘을 가진다고 합니다.
영국의 하트퍼드셔 대학교의 카렌 파인 교수는 슈퍼맨 로고가 있는 티셔츠를 입은 학생들이 그렇지 않은 학생들보다 더 우수한 성적을 얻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옷은 사람들에게 정신적 과정과 인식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나이와 인체 치수는 숫자에 불과할지 모릅니다. 개인의 건강관리에 따라 체형 변화 속도가 더뎌짐을 거론하지 않더라도 삶에 대한 열정과 의지는 멋진 노년 그리고 젊은 노년을 가능케 합니다. 신경 쓴 옷차림은 사람의 마음에 깊은 영향을 주며 노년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노후의 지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